이른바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도입한 언론중재법 개정안의 국회 처리를 앞두고 정치권은 저렇게 전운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언론과 시민단체, 학자들 사이에서도 끊임없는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핵심 쟁점은 무엇인지 양지열 변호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언론중재법 개정안이라고 하지만 역시 좀 전에 얘기가 된 대로 언론이 뭔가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 이걸 징벌적으로 배상시킨다라고 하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
쟁점들을 한번 좀 짚어봐 주시죠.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가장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게 징벌적이라는 표현 자체가 들어가면서 마치 어찌 보면 이제 언론에 대해서 벌금을 매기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다한 언론에 대한 제약이다라는 그런 반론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다만 이 부분도 거기에 더해서는 이제 명백한 고의가 과연 뭐냐, 또 중대한 과실이라고 하는데 그게 과연 뭐냐라는 구체성이 좀 떨어진다, 명확하지 않다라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법전을 만들면서는 고의나 과실 같은 것들은 저렇게 포괄적으로 써놓고 과연 어떠한 경우에 구체적인 상황이 거기에 해당하는지를 판사가 판단하도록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법 원리 아니겠습니까?
예. 아하.
다른 법들도 저렇게 맞는 건 맞고요.
예.
오히려 지금 고의라는 표현은 사실은 형법에서 원래 나오는 거지, 민사소송에서는 이 과실일 때도 우리가 실수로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도 배상을 해주는 게 맞는데, 이 경우에는 보다 엄격하게 하다 보니까 명백한 고의일 때만 이 징벌적 배상을 하겠다라는 취지에서 들어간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용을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두고 아, 저것이 어떤 뜻을 가리키는지 명확하지 않다라는 것은 좀 구체성이 떨어져 보이고요.
예. 그렇죠. 뭐 운전이나 작업에도 과실이라는 게 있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다 있는데 명백한 고의에 의한 이걸 이제 증명해내야 되는 거군요.
굉장히 좁힌 겁니다. 사실은 이 손해배상의 대상을. 그리고 징벌적 배상이라고 해서 이 손해액의 5배라고 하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예.
뭐의 5배라는 겁니다. 뭐의 5배라는 게 이 언론중재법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은 구체적으로 뭐 물건이 깨졌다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사람의 정신적 피해에 대한 손해를 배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원래 정신적 피해가 우리 현행 지금 사법체계 내에서는 굉장히 일반적으로 좀 낮게 배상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지금 배상액이 나온 걸 보면 평균적으로 한 500만 원이라고 하지만 실제 60%가량은 아예 그보다도 못 미친다고 하거든요. 그럼 그게 꼭 500만 원이 그런 평균이 기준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각자 법원에서 판사가 보기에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어느 정도가 손해액이 될 것이냐가 거의 재량에 맡겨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5배라고 하지만 100만 원에 5배야, 500만 원에 5배야, 이게 판사한테 맡겨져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게 들어가에 따라서 무조건 손해액이 커지는 건 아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런 이제 원래는 이제 민주당에서 내놨던 원안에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강제하기 위해서 아, 그렇다면 해당 언론사의 연 매출액 대비해서 뭐 1000분의 1, 10,000분의 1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 법원의 판단을 어떻게 보면 너무 옥매인다, 너무 제한을 한다 해서 그걸 빠졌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그래서 사회적 영향력이라든가 이런 언론사의 규모 이런 걸 참작하라고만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5배라고 하니까 굉장히 늘어난 것 같지만 뭐의 5배라고 하면 법원의 판사의 재량에 맡겨진 겁니다.
또 매출이 아주 적은 인터넷 언론사가 정말 악의적으로 계속 뭔가를 일을 저질렀다면 그걸 또 매출로 따지는 것도 그렇고, 예, 그거는 뭐 판사에게 맡겨둘 부분 같긴 하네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언론의 자유는 곧 국민 표현의 자유하고 연결돼 있고, 국민 표현의 자유는 가능한 한 좀 폭넓게 이제 인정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심지어는 코로나19 상황에서 도심에서 집회를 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들까지도 어떻게든 보호를 하는 판이니까 이게 헌법상 그래서 잘못하면 위헌적 소지가 있다, 이 얘기가 나오는 그 이유는 또 뭘까요?
예. 예. 그런데 그 부분도 이제 헌법학회에서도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킬 여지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예.
그 부분에도 어느 정도 뭐 걱정할 부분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 부분이 줄어들었고요.
예.
자유를 억압하는 건 공권력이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정부라든가 검찰이라든가 경찰이 수사를 한다거나 형벌을 부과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자유를 억압하는 건데 이 언론중재법은 사실은 개인과 개인입니다.
개인.
언론사와 피해를 주장하는 민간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권력이 나서서 이 자유를 제한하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뭐 사견입니다만 왜 이 부분에서 이 헌법학자들이 기본권을 제한한다는 얘기가 나오는지가 사실은 좀 의아합니다.
예.
기본권 제한이라고 하는 건 공권력의 행정기관이 뭐 아니면 사법기관이 뭔가 형사처벌한다거나 행정처벌을 해서 국민의 자유에 제한을 둘 텐데 지금 이거는 각자 당사자들이 주장을 해서 판사가 판단하는 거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 자유 기본권 제한의 일반적인 구조하고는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예. 근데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도 언론인이니까 이게 이해 충돌에 관한 지금 발언이 자꾸 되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집니다만은, 말씀하신 거에 상당히 좀 저도 의문을 가졌던 게 있습니다.
예.
언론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건지, 언론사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건지, 언론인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건지가 좀 다른 문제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피해를 입힌 사람과 피해를 입은 사람끼리의 문제인데 국가 권력이 왜 나서서 헌법상에 보장된 자유를 뭐 이렇게 따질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그게 하나로 묶여 있을 수도 있고, 좀 여기가 요 지점이 상당히 어려웠던 지점.
예. 예. 하여튼 그 분명한 부분은 지금 정치적으로는 크게 논란이 되고 있지만 분명히 이것에 대한 결정적인 판단 주체는 법원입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시면 어쨌든 언론에 상습적으로 피해를 입는 개인이라고 하고는 생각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하는 건데 개인과 그래도 언론사라고 하는 이 기업이란 말입니다.
예. 네.
그러면 어느 쪽이 뭐 경험칙이라든가 뭐 자본의 힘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1대1로 이렇게 맞붙었을 때 누가 더 힘이 센가를 생각을 해본다면 사실은 지금 언론중재법에서 그런 부분이 그동안에 너무 이 개인점 상대적으로 약자였으니까 이거를 조금 더 끌어올리겠다.
아, 누가 더. 예.
아주 더 쉽게 표현드려서 그동안에는 손해배상 액수 자체가 너무 낮으니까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 자체가 <laughs> 어려워.
변호사 비용도 안 나왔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라도 조금 보전을 할 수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다툴 수 있지 않을까.
그건 사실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면 언론사 입장에서도 조금 더 신중하게 기사를 작성하지 않을까. 이게 취지였거든요.
예.
그렇게 본다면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개명천지에 민주국가라면 어떻게 언론만 콕 집어가지고 징벌적 손해배상을 물리려고 하는 이런 법을 만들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예. 그게 나오는 이유가 우리 이제 사법체계 자체에서 징벌적 배상이라는 부분이 워낙 없다 보니까 뭐 증권 관련 집단소송이라든가 일부에서 뭐 집단소송이나 이런 부분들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징벌적 배상이 필요하다는 논의는 끊임없이 있었고요.
아, 예.
이 경우에 징벌적 배상이 굳이 의미를 갖는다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사법체계는 정치적 배상의 손해에 대해서 굉장히 좀 낮게 배상을 해주는 편입니다. 기본적인 원칙이 뭐냐면 만약에 뭐 자동차가 망가졌다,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러면 자동차 값을 물어주고 사람이 다친 걸 치료비를 내면 정치적 피해도 어느 정도는 배상이 된다라고 보는 게 우리 기본적인 원칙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정치적 피해에 대해서 얼마만큼 어떻게 할지가 사실은 많이 좀 부족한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다른 영역이 아닌 징벌적 배상이 이 영역에 먼저 들어오는 것도 사실은 의미는 있다. 다만 이제 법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체계에 대해서 기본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는 게 워낙 이제 법조계 그건 본질에 가깝습니다.
아, 예.
보수적인 게 또 법조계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말씀들 하시는 거죠.
결국은 이게 묘하게 닮아 있는 게 병원 수술실에 CCTV 설치하는 문제하고 비슷해요.
네.
그럼 의사들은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유롭게 의료 진료 행위를 하겠느냐, 감시받는 것 같은데 하는데 또 당사자인 피해 국민들은 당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좀 상황이 비슷한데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저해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국민들한테 물어보면은 여론조사상으로 국민들은 상당수가 이거 해야 된다고 좀 답변이 나온단 말이죠.
예. 뭐 많은 경우에 여론조사에서 그런 식으로 나왔습니다만 최근에 또 이제 언론들은 아무래도 언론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불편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방향 자체가 이제 언론중재법에 반대하는 입장의 어떤 기사라든가 아니면 뭐 의견 같은 것들이 많이 반영이 돼서 국민들 입장에서도 좀 혼돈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보시는 것처럼 뭐 찬성 의견이 상당히 높은 게 사실이고요.
불편 뭐 하죠. 예.
무엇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결국에 법정에서 다투는 건 언론사와 그냥 국민이고 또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려했던 부분이 있죠.
예.
그러면 국가기관이라든가 뭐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쪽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부분도 더 강조를 해서 아예 소송에서 원고가 될 자격이 없다라고 뺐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대부분의 경우에 그게 문제가 되면 이제 명예훼손이 문제가 될 텐데 언론중재법이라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 법에서는 공인에 대해서만큼은 명예훼손적인 일부 사실이 있더라도 그 부분은 면책을 해준다는 이론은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크게 사실 언론사 입장에서 걱정할 상황인지, 뭐 저도 언론사에 일을 했었던 입장이다만 예, 그렇게까지 심각한 상황으로 봐야 할까 좀 의문스럽습니다, 저는.
예, 경험 있으시니까. 정치인들도 지금 혼란스러워요. 대선 주자들도 어떤 사람은 좋은 언론, 나쁜 언론 하는데 그것도 상당히 위험한 발언입니다. 좋은 언론, 나쁜 언론은 누가 그럼 기준을 잡아서 가릴 거냐 하는 문제도 있고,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는 언론에 대해서 자기가 일단 고소고발을 갖다 진행하고 있는데 언론을 뭐 보호해야지, 언론의 표현의 자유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법을 만들면 되겠느냐 또 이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안 맞아 보이는 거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형사소송을 더군다나 고발을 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위협적으로 느껴진다면 오히려 굉장히 그게 강하게 느껴질 것이고요.
그렇죠.
과거에 이제 과거 정권들에서 잘못했던 이른바 언론 탄압이라고 했던 그런 사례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정권에 불편한 어떻게 보도를 했다고 해서 뭐 PD를 구속시킨다든가 이런 사례들이 이명박 정권 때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거는 다 형사상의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그게 언론 탄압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지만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구조는 개인 대 개인의 구조, 당사자들의 구조고 민사법정에서 판사가 누구에게 손해배상, 금전적인 배상을 명령하는 거지 형사처벌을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예. 근데 뭐 오늘 다 얘기하자면 뭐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만은 이런저런 경험들을 생각해 보면, 야, 정말 나쁜 언론, 좋은 언론 이건 좀 무의미한 얘기다라고 했는데 나쁜 권력, 좋은 권력에 따라서 이게 사용이 잘못되면 어떡하냐 이제 이런 고민도 남긴 남고, 또 하나는 기자는 나름대로 취재를 하는 사람이지만 데스킹하는 입장에서 간부들이 야, 이렇게 하면 우리 징벌적 손해배상에 걸릴 수도 있어 하면서 위험한 보도를 자꾸 피해가려고 하면 또 그건 또 어떡하나 이런 걱정 저런 걱정 상당히 많은데 지금 국회에서 뭐 지금 공방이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만 결과를 지켜보고 잘못된 거 있다면 개정을 하고 또 개정을 하고 해서 고쳐나가야겠죠.
네. 네, 뭐 물론 그렇습니다. 예.
처음 해보는 거니까. 알겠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